안녕하세요. 어윤재입니다. 오늘은 2일차 미션 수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페이스북 글쓰기하고 URL 따기라는 주제를 정했고요. 페이스북 활용에 있어서 내가 글을 쓴다라고 하면요, 그 글은 나의 친구들, 나의 팔로워들에게 전달이 되고 그 친구와 팔로워들에 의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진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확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그렇죠. 우리가 바로 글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물론 창경의 글을 가지고 와서 작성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개인 계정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어떠한 일들을 앞으로 하는지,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요, 그렇죠. 내가 하고 있는 업에 대해서 나는 지금 이런 일을 해왔고 했고 뭐 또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들의 페이스북 친구들은 아, 이 친구는 이런 일을 하는 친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니까요. 혹시 오늘 따로 뭐 쓸 글이 없으시다고요? 오늘은 새해 연휴잖아요. 새해 인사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련 글을 작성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진과 함께 또는 동영상과 함께 이렇게 새해 인사 글을 하나 작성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작성한 글을 널리 알리고 싶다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이렇게 facebook.com URL을 전달을 할 수도 있겠죠. 나의 개인 계정. 그런데 이 개인 계정뿐만 아니라 각 게시물마다 URL을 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연애를 한다라고 하면 전화번호를 잘 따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온라인에서 홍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에서 URL을 잘 따야 됩니다. 그 URL은 어떻게 따는지 한번 볼까요? 네, 지금 현재 여기 하나 글을 올렸는데요. 여기 클릭을 해보시면 날짜 시간이 있잖아요. 날짜 몇 월 며칠 몇 시 또는 1시간 전 또는 5분 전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것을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딱 하니까 상단에 주소가 바뀌었죠? 뭐라고 나왔습니까? facebook.com 어윤재 밑에 포스트 밑에 102168 뭐 하면서 쭉 숫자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 해당 글의 URL입니다. 여러분들이 카톡으로 페이스북에 글을 썼으면요, 요 URL을 카피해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의 글을 하나를 가지고 복사해서 미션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이 글을 쓰고요. 여기에 각각 댓글을 달 수도 있겠지만 현재 어떻게 하고 있느냐면요. 이재윤님은 했고 정승희님도 했습니다. 유영진님이 글을 썼어요. 제가 이 태그에다가 누구와 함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댓글 쓴 사람들을 여기에 다 넣어주고 있거든요. 클릭을 해보면요. 이렇게 이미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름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저한테 댓글을 남기신 분들은 제가 여기 태그를 해드리고 있어요. 태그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아까 이름 뭐였죠? 유영진 클릭을 해서 유영진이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죠. 짠, 태그 완료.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유영진이라는 분한테 한번 가볼게요. 갔을 때 이곳에 나의 게시물이 올라갈 수도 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강의를 수업을 들으셔가지고 그걸 바꿔놨어요. 함부로 그냥 무조건 올라오지 않도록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설정도 나중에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일차 미션 본인의 페이스북 계정에 게시물을 작성을 하시고 그리고 그 작성한 게시물의 URL을 미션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수행하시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